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화당 대선 후보 수락 연설에 나섭니다. 지난 두 차례 대선보다 유리한 상황이라는 평가 속에 트럼프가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한국을 위해 불법 활동을 한 혐의로 기소됐던 수미 테리가 보석금을 내고 풀려나긴 했지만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정보당국이 벌인 서투른 첩보전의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극심한 더위가 계속되면서 대규모 산불이 발생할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전국 소방센터는 대비태세를 최고 수준인 오 단계로 강화하고 피해 최소화를 위한 장비 총동원에 나섰습니다. 엘에이의 대표적 부촌인 브렌트우드에서 아기를 유모차에 데리고 가던 아시안 여성이 습격을 당했습니다. 성추행과 폭행을 가한 백인 용의자는 오늘 체포됐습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이 다섯 번째 방송 토론에서 맞붙었습니다. 화제는 단연 법무장관 시절 나경원 후보로부터 공소를 취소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는 한동훈 후보의 말이었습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이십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칠천사백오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삼천백칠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이일삼 사육팔 천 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씨지로 이일삼 사육팔 천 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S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오늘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화당 대선 후보 수락 연설에 나섭니다. 지난 두 차례 대선보다 유리한 상황이라는 평가 속에 트럼프가 어떤 메시지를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밀워키에서 남승모 특파원입니다.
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우리 시간 오늘 낮 후보 수락 연설을 시작으로 세 번째 대권 도전에 나섭니다. 피격 사건 후 첫 연설로 트럼프는 연설문도 새로 작성했다고 밝혔는데요. 아, 바이든 진영에 대한 날선 공격보다는 정책에 중심을 두고 국민 통합을 호소할 걸로 예상됩니다. 후보 사퇴론으로 민주당이 자중지란에 빠진 상황에서 정쟁으로 비칠 수 있는 경쟁 후보 공격보다는 미국 우선주의 정책과 통합 메시지로 중도층을 공략하겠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네, 이번 전당대회는 장남인 트럼프 주니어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왔는데요. 아, 전날엔 피격 직후 피 흘리며 주먹을 들어올린 트럼프 사진을 배경으로 연설했습니다.
When he stood up with blood on his face and the flag at his back, the world saw a spirit that could never be broken.
오늘은 차남 에릭이 찬조 연설에 나서고 그간 모습을 보이지 않았던 부인 멜라니아 여사와 장녀 이방카 등도 참석하는 등 일가가 한자리에 설 예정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낸시 펠로시 전 하원 의장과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에 이어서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도 돌아섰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오바마가 최근 측근들에게 바이든 대통령의 대선 승리 가능성이 크게 줄었다면서 후보직 유지 문제를 심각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공개 사퇴 요구는 아니지만 버팀목이었던 민주당 지도부까지 후보 교체론에 가세하면서 바이든의 입지는 더욱 좁아지게 됐습니다. 밀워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앤디김 연방 하원 의원의 연방 상원 조기 입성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열여섯 건의 뇌물수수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은 로버트 메넨데즈 현 연방 상원 의원은 자진 사퇴하고 무소속 후보로 십일월 본선거에 참여하겠다고 밝힌 입장을 철회했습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임시 승계자를 지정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머피 주지사는 지난 삼월 뉴저지 연방 상원의원 민주당 예비선거 후보에서 자진 사퇴한 태미 머피 전 후보의 남편으로 김 의원 지목에 부담을 느낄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됐습니다. 김 의원이 임시 승계할 경우 한인 최초 연방 상원의원의 탄생도 앞당겨지고 앤디김 의원의 본선거 경쟁력도 강화될 전망입니다. 미국 정부에서 일했던 북한 전문가가 한국을 위해 불법 활동을 한 혐의로 기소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보석금을 내고 풀려나긴 했지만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정보 당국이 벌인 서투른 첩보전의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최재영 기자입니다.
현지 시간 지난 십육 일 체포된 수미 테리는 보석금 오십만 달러, 약 육억 구천만 원을 내고 체포 당일 풀려났습니다. 테리를 기소한 뉴욕 남부 연방지검장은 명품 핸드백과 값비싼 식사, 자신의 정책 프로그램을 위한 수천 달러 자금을 대가로 한국 정부의 입지와 영향력을 팔아넘긴 혐의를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외국 정부를 위해 활동하기 위한 법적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Foreign Agents Registration Act exists is so that those of us in government, as well as people in the public as well, whether they are representing themselves or whether they are representing uh, a foreign government.
당장 테리가 몸담았던 미국 외교협회, 윌슨센터, 씨에스아이에스 등 미국 싱크탱크들의 활동이 위축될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한국대사관의 대한반도 문제에 대한 이슈 발굴, 의견 전달, 또 여론 형성 등 아마 상당 기간 차질을 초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형사사건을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외교 문제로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다만 아, 외국 정부의 로비는 법적인 규정을 철저히 지켜야 되기 때문에 미국 시스템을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개된 공소장엔 국정원의 서투른 첩보 활동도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블링컨 국무장관을 비공개로 만난 테리를 국정원 직원이 주미 대사관 차량에 태워 메모를 촬영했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명품 코트를 사면서 국정원 직원은 외교관 면세 혜택을 받아 기록에 남겼고 테리는 자신의 고객 계정에 실적으로 등록했습니다. 특히 미 국무부에서 한반도 정책을 총괄했던 정박 전 부차관보를 연상케 하는 인물이 연루돼 있다는 내용도 있어 파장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사진 찍히고 한 게 다 문재인 정권 때 일어났다며 감찰이나 문책을 검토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최재영입니다.
후보 사퇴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오늘 십이억 달러 규모의 추가 학자금 탕감을 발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늘 백악관 홈페이지에 올라온 성명에서 공공부문 근로자에 대한 학자금 대출 탕감을 통해 삼만 오천 명의 학자금 부채를 탕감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탕감 승인을 받은 삼만 오천 명의 대출자는 교사와 간호사, 법집행 공무원, 응급구조대원 등입니다. 이에 따라 부채 탕감 혜택을 받은 전체 미국인 수는 사백칠십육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번 조치로 인한 일 인당 평균 혜택 금액은 삼만 오천 달러 이상이라고 바이든 대통령은 설명했습니다. 한편 공화당은 바이든 대통령의 학자금 대출 탕감이 권한 남용이며 대학 교육을 받은 대출자에게만 혜택을 주는 불공정한 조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더위가 계속되면서 대규모 산불이 발생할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전국 소방센터는 대비태세를 최고 수준인 오 단계로 강화하고 피해 최소화를 위한 장비 총동원에 나섰습니다. 하주은 기자입니다.
최근 미국 전역을 덮치고 있는 폭염으로 산불 위험까지 높아지고 있습니다. 관계 기관들은 서부에서 동부까지 기온이 급등하면서 대규모 산불 발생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아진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전국 소방센터는 최근 산불 대비 태세를 최고 수준인 오 단계로 격상시켰습니다. 에어탱커와 각종 통신 장비 등 피해 최소화를 위한 장비 총동원에 나섰습니다. 지난 오일 시작된 산타바바라 카운티 지역의 레이크 산불은 무려 삼만 팔천 에이커가 넘는 면적을 태운 뒤 불길이 잡히고 있습니다. 진화율은 육십삼 퍼센트로 절반을 넘어섰는데 아직 일부 지역은 계속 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북가주에 큰 피해를 입혔던 뷰트 카운티의 톰슨 산불은 삼천칠백팔십구 에이커를 태운 후 약 일주일 만에 완전히 전소됐습니다.
소방당국은 특히 산불 우려가 높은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주민들이 집 주변의 마른 풀과 나뭇가지들을 잘라내고 주변을 항상 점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에스비에스 하주은입니다.
네, 이번 주말에는 세 자릿수대의 폭염이 예고됐습니다. 이번 주말 시작되는 폭염은 다음 주까지 지속될 전망입니다. 국립기상청은 남가주 기온이 올라 내일 더 더워지고 폭염은 다음 주 수요일인 이십사일까지 계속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부 지역은 지난 폭염에 이어 이번에도 세 자릿수대 기온으로 치솟으며 매우 더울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샌퍼난도 밸리 동부와 샌가브리엘 밸리에는 오는 이십일 밤 아홉 시까지, 산타모니카와 벤츄라 카운티 밸리 남동부 등에는 이십일일 오전 열 시까지 폭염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엔텔롭 밸리와 샌퍼난도 밸리 서부 등에는 오는 이십사일 밤 열 시까지 폭염경보가 발령됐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은 내일부터 주말 동안 구십 도대 초반으로 기온이 더 오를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네, 엘에이의 대표적인 부촌 브렌트우드에서 한 아시아계 여성이 습격을 당했습니다. 이 여성에게 성추행과 폭력을 가한 용의자는 오늘 체포됐지만 자세한 신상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엘에이피디는 지난 십육일 오후 다섯 시쯤 브렌트우드 거주자인 칼미나 루가 생후 사 주 된 아기를 데리고 산책하다 갑자기 습격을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집 주변을 걸으며 갓난아기와 함께 산책을 하던 이 여성은 갑자기 나타난 남성으로부터 공격을 받았습니다. 상의를 입지 않은 상태였던 이십 대 백인 남성은 여성의 뒤에서 다가와 성추행을 했고 여성이 방어하려고 하자 용의자는 여성의 얼굴을 주먹으로 가격했습니다. 여성은 눈 아래가 찢어지고 입술이 터지는 등 중상을 입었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치과를 운영하며 수년간 여직원을 성폭행한 혐의로 피소됐던 한인 치과 전문의 배모 씨가 엘에이 국제공항에서 체포됐습니다. 엘에이 국제공항 경찰은 엘에이피디에 협조해 지난 십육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쯤 배 씨를 엘에이 국제공항 톰 브래들리 터미널에서 긴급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배 씨는 성폭행 혐의에 대해 책정된 보석금 백오십만 달러를 미지급한 상태에서 미국으로 입국하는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 씨는 전직 여직원에게 다량의 진정제를 투여해 수년간 성폭행을 일삼고 성적 내용이 담긴 문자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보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석우입니다. 예전에 촬영 마치고 오면 바로 쓰러졌거든요. 아내가 권해서 효소만 먹고 있는데 어후, 확 달라졌어요.
우리 나이에는 꼭 보충해줘야죠.
요즘 피곤한 줄도 모르고 살아요. 소화도 잘 되고. 역시.
역시 아내 말 듣기 잘했죠?
<laughs> 아니, 역시 효소환. 백여덟 가지 성분을 세 번 발효한 우메켄 효소환. 효소, 우메켄 효소환으로 꼭 보충하세요. 우메켄.
이번 달 초 말리부 산악 지역에서 입과 목이 zip tie로 묶인 채 버려진 유기견 관련 현상금이 이만 오천 달러로 올랐습니다. 이천오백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던 동물보호단체 In Defense of Animals는 여러 단체들과 개인들의 지원으로 현상금이 열 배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In Defense of Animals는 저먼 셰퍼드 유기 관련 적극적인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이 사건은 현재 엘에이 카운티 셰리프국과 엘에이 카운티 동물보호통제국이 조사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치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이 어제 다섯 번째 방송 토론에서 맞붙었습니다. 화제는 단연 법무장관 시절 나경원 후보로부터 공소를 취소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는 한동훈 후보의 말이었습니다. 어떤 말이 오갔는지 김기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동훈 후보가 나경원 후보로부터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 부탁을 받았다고 말한 것에 대해 공식 사과한 뒤 열린 방송토론회. 나 후보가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를 당론으로 법무장관에게 요청하자고 제안하자 원희룡, 윤상현 후보는 동의했고 한 후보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공소 취소는 법무부 장관이 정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너무 버-, 아직도 검사신 것 같아요.
나, 원 두 후보는 당에 대한 애정이 없다며 한 후보를 맹공했습니다.
한동훈 후보가 당대표가 된다면 누가 지금 의회 민주주의 폭거에 나가서 싸우겠습니까? 책임져 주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당에 대한 애정이 없고요. 윤석열 정부와 정말 국정의 목표와 정무적인 상황을 풀어나가기 위한 그런 애정과 책임감이 없습니다.
한 후보는 당원들의 마음을 배려하지 못했다면서도 법무부 장관으로선 그런 얘기를 들으면 거절했어야 맞다고 말했습니다.
법무부 장관이라는 법 집행을 책임지는 사람의 입장에서 당과 종, 동지로서, 동지적 관계로서 법무부 장관이 임무를 수행했어야 된다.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고.
윤 후보는 당의 변화, 전면적 혁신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 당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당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 없습니다. 제가 바꾸겠습니다. 도둑이 거꾸로 이 매를 든 이 세상 바로잡고 국민을 안심시키고 나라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에스비에스가 주관하는 마지막 육 차 방송토론회는 오늘 오후 두 시 열립니다. 에스비에스 김기태입니다.
다음 달 당대표 선거를 앞둔 민주당에서는 어제 처음으로 후보들이 방송에 나와 토론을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왜 당대표에 또 도전하는지를 두고 공방이 오갔습니다. 한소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시작한 민주당 당권주자 첫 방송 토론회.
먹사니스트 이재명을 음. 줄여서 먹사니잼.
역시 두관이 맹간이다.
토론이 본격화되자 김두관 후보는 이재명 후보에게 연임 도전 이유를 따져 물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공천권을 어, 이재명 대표 쪽 사람들로 공천하기 위해서 혹시 연임을 하시는 건지.
전쟁 같은 정치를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제 역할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김 후보가 사법 리스크를 제기하자 이 후보는 함께 싸워달라고 말했습니다.
시중에 유대무죄라는 말이 떠돕니다. 대표가 되면 무죄가 된다는 말이죠. 왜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합니까?
같이 이렇게 성을 지키는 입장인데 너는 왜 그렇게 많이 공격을 당하냐 라고 말할 게 아니라 사실 함께 싸워주면 더 낫지 않을까.
이재명 일극체제에 대한 두 후보 비판에 이 후보는 이렇게 항변했습니다.
당원들의 지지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는 상황, 아, 그걸 일극체제라고는 할 수 없죠. 체제는 아니죠. 이백오십만 당원이 지금 현재 선택한 겁니다.
당내 논란이 된 종합부동산세 완화와 금융투자소득세 유예를 놓고 이 후보는 무조건 수호하자는 건 옳지 않다며 실용적 관점으로 수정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고, 김 후보는 당의 근간인 종부세, 금투세를 지켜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 채해병 특검법에 대해서 이 후보는 현재 특검법대로 하는 게 정의롭다며 제삼자 추천 방식에 선을 그은 반면 김 후보는 여야 상황을 감안해 유연하게 대응해야 한다며 엇갈린 입장을 보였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한소희입니다.
어, 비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프랑스 파리 샹젤리제 거리에서 경찰관이 흉기 공격을 당했습니다. 파리 경찰은 테러와 관련은 없다고 선을 그었지만 파리올림픽 개막을 코앞에 두고 흉기 난동 사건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치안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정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리의 대표적 번화가인 샹젤리제 거리 근처에 경찰차와 구급차가 늘어서 있습니다. 경찰관들은 분주히 움직이고 통제선을 칩니다. 현지 시간 십팔 일 오후 샹젤리제 거리에 있는 루이비통 매장에 흉기를 든 남성이 있다는 신고가 경찰에 접수됐습니다. 출동한 경찰을 보고 도주하던 이 남성은 갑자기 돌아서서 쫓아오던 경찰관을 흉기로 공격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경찰관은 목을 다쳤지만 생명엔 지장이 없는 상태입니다.
가해 남성은 다른 경찰관들에 의해 곧바로 제압됐는데 경찰 총격으로 중상을 입고 사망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파리 경찰은 현 단계에서 테러와의 연관성은 없어 보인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Oui, voilà, à ce stade, il n'y a pas de motivation terroriste. Euh, à ce stade, moi je reste toujours prudent.
파리에선 불과 사흘 전인 십오 일에도 기차역을 순찰하던 군인 한 명이 괴한의 흉기에 찔렸습니다. 십칠 일엔 이십구 일 한 식당 테라스에 갑자기 차량이 돌진해 한 명이 숨지고 여섯 명이 다치는 일도 있었습니다. 오는 이십육 일 개막식에 삼십만 명 이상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파리 시내 곳곳에서 사건 사고가 이어지면서 치안 우려는 증폭되고 있습니다. 파리 시는 올림픽 기간 동안 매일 약 삼만 명, 개막식 당일엔 사만 오천 명의 경찰을 투입한다는 방침입니다. 에스비에스 하정윤입니다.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이 오 년 연임을 확정했습니다. 변화보다는 안정을 바라는 유럽 국가들의 요구가 반영된 걸로 풀이됩니다. 파리에서 곽상은 특파원입니다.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EU 집행위원장이 연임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Majority of component members three hundred and sixty. Votes in favour four hundred and one.
독일 국적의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은 정계 입문 당시 칠남매를 둔 의사 출신 만능 워킹맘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독일 연방정부에서 가족부 장관, 노동장관을 거쳐 첫 여성 국방장관으로 재직하다 이천십구 년 여성 최초로 EU 집행위원장에 선출됐습니다. 이번 재선으로 여성 최초 연임 집행위원장이란 기록도 세우게 됐습니다. 국제정세의 불확실성이 고조되면서 안정적 리더십이 필요하다는 기류가 반영된 결과로 풀이됩니다.
We are working all together for a strong Europe. We are working on the topics of prosperity and competitiveness in our economy.
선거 과정에서 산업 경쟁력 강화를 최우선으로 강조한 만큼 그의 연임으로 유럽 산업에 대한 보호 육성 정책이 강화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전례 없이 안보와 국방도 강조했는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하는 가운데 나토 유럽 회원국들의 저조한 방위비 지출을 비판해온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복귀 가능성에 대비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러시아와 중국에 대한 강경 기조도 유지될 거란 전망입니다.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은 이와 관련해 공통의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 일본, 한국, 뉴질랜드, 호주와 협력하겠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폰데어라이엔 집행위원장의 두 번째 오 년 임기는 오는 십일월 시작됩니다. 파리에서 에스비에스 곽상은입니다.
한국산 들기름에서 발암물질이 기준치를 초과해 리콜됐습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오렌지 카운티 대표적 여름 축제인 오씨 페어가 내일 개막합니다. 다음 달 십팔 일까지 코스타메사의 오씨 페어 앤 이벤트 센터에서 열리는 오씨 페어에는 콘서트와 음식, 쇼핑 등 즐길 거리가 풍성하며 홈페이지를 통해 입장료를 살 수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최우수 병원의 시더스 사이나이 병원과 유씨엘에이 메디칼 센터가 선정됐습니다. 유에스 뉴스 앤 월드 리포트는 전국 병원 평가를 통해 시더스 사이나이와 유씨엘에이 메디컬 센터가 캘리포니아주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 카운티가 퇴거 위기에 처한 세입자들에게 무료 법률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엘에이 카운티 슈퍼바이저 위원회는 퇴거에 직면한 저소득층 세입자에게 무료 변호사 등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내용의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다음 달 초 최종안이 승인되면 내년 일월부터 시행됩니다. 뉴욕시와 보스턴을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주파할 수 있는 고속철도가 추진됩니다. 북동부 고속철도연맹은 서폭카운티 롱아일랜드 사운드에서 해저 터널을 뚫어 커네티컷주 하트포드까지 올라간 후 보스턴으로 향하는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산 들기름에서 발암물질이 기준치를 초과해 리콜됐습니다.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는 뚜레반이 제조 판매한 고소하고 진한 들기름에서 발암물질인 벤조피렌이 기준치보다 초과 검출됐다며 리콜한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생생지구촌입니다. 언제는 가족이라더니 한순간에 돌아선 매정한 주인 때문에 위기에 처한 반려견이 포착됐습니다. 미국 미주리주의 한 공원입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날씨 탓에 아무도 없나 싶은데요. 자세히 보니 벤치에 웬 견공 한 마리가 묶여 있습니다. 알고 보니 피부병에 걸린 반려견을 주인이 버리고 간 건데요. 당시 이 지역엔 폭풍우 예보가 내려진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동물구호단체가 벤치에 묶여있던 반려견을 구했고 보호소로 옮겨 치료했는데요. 다행히 치료를 받고 건강을 되찾은 반려견은 현재 위탁가정으로 옮겨져 새로운 주인을 찾고 있다고 하네요. 차들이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앙선 부근의 지반이 폭삭 주저앉습니다. 지난 십오일 중국 관둥성 둥관시에서 일어난 땅꺼짐 순간입니다. 중앙에 세워진 도로 차단벽을 따라 길이 이십삼 미터, 폭 칠 미터, 깊이 삼 점 오 미터나 되는 거대한 구멍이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당시 통행하던 차량이 많았지만 다행히 이번 사고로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현지 당국은 토양 침식으로 땅속에 구멍이 생기면서 지반 침하가 일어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런 도심 땅꺼짐 사고는 대부분 지하철 굴착이나 수도관 누수, 또 지하수를 마구잡이로 퍼올려 쓰는 바람에 발생하는데 도시개발이 무분별하게 이루어지면서 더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의 유명 도시들이 밀려드는 관광객들로 부정적 영향을 받는 over tourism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이탈리아에서는 추태를 부리는 관광객이 포착돼 공분을 샀습니다. 한밤중 한 여성이 이탈리아 피렌체의 명물인 바쿠스 동상에 매달려 외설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극한 도전을 한다면서 피렌체 성당 꼭대기에 무던으로 올라간 두 남성도 포착됐는데요. 현지 관광단체가 공개한 모습입니다. 이탈리아 피렌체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도시인데요. 지난해 유월에서 구월 사이에만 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관광객이 인구 약 삼십팔만 명의 피렌체를 찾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때문에 지역 주민들은 관광객 유입으로 인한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추태를 부리는 관광객이 잇따르자 문제의 관광객들에 대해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양의 물이 가파른 경사면을 타고 콸콸콸 쏟아집니다. 사람들이 손에 손을 잡고 간신히 물살을 버티면서 이동하는데요. 인도 마하라슈트라주의 유명 관광지인 안자네리 폭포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기습적인 폭우로 순식간에 물이 불어나 이곳을 찾은 관광객 이백여 명이 고립된 건데요. 세찬 비가 계속돼 언제 폭포물이 이들을 삼킬지 모르는 상황. 더 지체하면 위험할 수 있다고 판단해 서로의 몸을 의지해 폭포 아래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구조대 등의 도움으로 다행히 관광객들은 여섯 시간에 걸쳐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었는데요. 현지 당국은 기후변화로 이처럼 경험 못한 폭우가 곳곳에서 반복될 것이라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생생지구촌이었습니다.
교통사고 및 상해 피해 총 이십억 달러 승소. 트럭이나 버스 같은 대형 차량과 교통사고가 나셨습니까? 브라이언 타필라와 시질로에서 칠천사백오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상해로 인해 brain injury를 당하셨습니까? 삼천백칠십만 불을 승소하였습니다. 한국인 부인이 작은 사고부터 대형 사고까지 친절히 도와드립니다. 이일삼 사육팔 천 번 브라이언 타필라와 씨지로 이일삼 사육팔 천 번.
안녕하세요, 강석우입니다. 예전에 촬영 마치고 오면 바로 쓰러졌거든요. 아내가 권해서 효소환 먹고 있는데 어후, 확 달라졌어요.
우리 나이에는 꼭 보충해줘야죠.
요즘 피곤한 줄도 모르고 살아요. 소화도 잘 되고. 역시
역시 아내 말 듣기 잘했죠?
<laughs> 아니, 역시 효소환. 백여덟 가지 성분을 세 번 발효한 우메켄 효소환. 효소, 우메켄 효소환으로 꼭 보충하세요. 우메켄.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는 유튜브를 통해 언제든지 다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